쪽이지? 페이지 24쪽에 1번입니다. 우리가 방금 열심히 내가 설명을 했었던 그 내용이 고스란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할게요. Y, X입니다. Z라고 하네요. 누가 봐도 Z는 누가 봐도 뭐랑 같을까?
음,
응? 90도? 90도니까 Y와 Z가 같겠죠.
네. 네.
그죠? 평행하기 때문에. 그죠? 어쨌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건 지금 sin x를, 그러니까 삼각비를 변으로 표현해보자. 이거잖아.
아, 네. 네.
그죠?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을 우리가 그려준다고 했었죠.
네.
일부러. 왜냐면 그래야 편하니까 표현하기가. 자, 여기가 몇이라고 했었지? 기억나? 요 삼각형이 있어서 얘는 뭐랑 관련이 있는 친구야? 여기는?
코사.
그렇지. 그러니까 코사인입니다.
네.
그죠? 여기는요?
사인.
사인이요. 그죠?
네.
근데 여기가 1일 때는 높이가 뭐다?
탄젠.
그렇지. 요거 이용하면 끝입니다. 자, sin x는요. A, B래요. A, B래요. 맞나요? 맞네.
네, 맞아요.
맞죠?
네.
자, sin y는요.
네.
O, B래요. sin y. 자, sin y는 뭐랑 같아? 코사인 x랑 같아요.
네.
그죠? 그러니까 OB, OB. 맞네요. 그죠?
네.
맞네요. 아니면 sin y를 생각하려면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보시면 돼요. 요렇게. 그죠?
네.
sin y는 1분의 요거. 코사인 x네. 그죠? 코사인 y는요. <clears throat> 뭐랑 같아? sin x랑 같습니다.
네.
근데 AB랑 같아요? 오, 같네.
네.
그죠?
네.
자, sin z는요. Y, sin y랑 같죠? sin y랑 같죠? 맞나요?
네.
OD, OD. 여기 OD, D.
네.
OD랑 OD는 몇이에요? 1이에요.
네.
그죠?
네.
1인데 sin z는 sin y랑 같다는 거지.
네.
1이랑 얘랑 같아요?
아니요.
아니네.
네.
4번 이상해.
네.
5번 탄젠트 x는 CD랑 같대. CD가 여기 있는데 탄젠트 x랑 같습니까?
네.
우리 이렇게 배웠었죠?
네.
오케이, good. 그래서 4번이 이상한 친구네요.
네.
자, 2번. 자, 옳은 곳을 모두 골라라. 1번부터 볼게요. 사인 0도는 몇일까요?
0, 1, 2,
어? 사인 0은? 사인은 점점 커진다.
네.
그러니까
1, 아,
0일 때 사인 0은 0이다.
아, 네.
그죠? 탄젠트는요? 탄젠트도 점점 커진다.
0,
그죠? 0은 0이에요.
네.
그죠? 자, 2번. 사인 90도는 몇이었지?
9,
응? 사인 90도.
네.
기억나?
90,
사인 90도. 기억 안 나? 뭐 볼까요? 자, x가 90으로 갈 때 높이는 sin x였죠.
네.
뭐야?
1이요.
1이네요.
아, 1,
사인 90도는 1이었습니다. 코사인 90도는 몇이었죠? 얘는 뭐랑 같다고?
0, 어, 어, 아,
사인 0과 같다.
네.
그러니까 0이다. 1 더하기 0은 1이죠?
1이요. 네.
0이 아니라. 3번 2 코사인 0 더하기 3 사인 90도는 5냐 물어보네요.
네.
자, 코사인 0은 뭐야?
0, 1, 1, 1,
코사인 0은 뭐랑 같다고?
신, 아, 사인 0.
90도.
아, 90도. 네.
그죠? 그러니까 얘 몇이야? 1이잖아.
네.
90도. 얘도 몇이야?
1이요.
1이지. 그러니까 2 더하기 3은 5.
5.
어, 맞네.
아, 네.
그죠? 3번 맞네. 자, 4번. 2 사인 90 더하기 탄젠트 45도는 3이래.
네.
3이야? 3이야? 자, 사인 90도는?
코사인 0.
코사인 0이죠.
네.
몇입니까?
0, 90, 0, 90, 0이요.
0이요?
아니요? 90이네요.
90이니까 사인 90은 점점 크니까 그렇지, 1이죠?
아니요, 1이네요. 네.
1 곱하기 2니까 2가 되고요.
네. 네.
얘는 몇이야? 45도.
1 아닌가요?
맞아요. 1.
네.
그죠?
네.
45도일 때 여기랑 여기랑 같아져서 1, 2 되죠?
네. 네.
3, 5 맞네.
어,
오케이. 그래도 5번 확인해줘야죠.
아, 모두 고르랬구나. 네.
뭐라고?
아, 모두 고르라는 말을 못 봤어요.
모르고?
아, 모두 고르라는 말을 못 봤어요.
아, 모두 고르나.
네.
그죠? 이미 문제가 이상하다고 생각할 때쯤이 되긴 했어요. 대부분 두 개 나오면 일단 이상하다고, 문제 잘못됐다고 생각하고 보죠.
네. 네.
그럴 때 하는 게 뭐냐? 뭔가 이상해.
네.
더 이상 구할 수 있는 게 없어. 또는 아, 문제가 뭔가 말이 안 돼.
네.
풀어보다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문제를 보세요.
아, 네.
문제에 답이 있어.
네.
진짜로. 뭔가 막혀.
네.
안 돼. 답이 막 두 개, 세 개 막 이상하게 나왔어.
네.
그럴 땐 문제를 보세요.
네.
답이 있습니다.
네.
정말로요.
네.
예를 들어 뭐 뒤에 단 x는 1이 아니다.
음. 아, 맞아.
뭐 이런 거 있잖아.
네. 네.
그러니까 분명히 뭔가 답은 하나인데 갑자기 두 개가 나왔어.
네. 네.
혼란스러워. 그럴 때 문제를 봐라 라고 계속 얘기를 할 거예요.
네. 네. 아,
앞으로.
네.
자, 사인 0은요?
코사인 90.
그쵸?
그러니까 0이죠.
0이죠.
네.
그러니까 사인을 기준으로 잡으면 돼.
네.
사인이 쉽잖아. 직관적이잖아. 0은 0이고 90은 1이고.
네.
그죠? 코사인이 나오면 사인으로 바꿔서 생각해 주시면 지금은 편할 겁니다. 코사인 45도는 2분의 루트 2가 됩니다.
2. 네.
그쵸?
네.
코사인 90도는 사인 0이죠.
0.
0은 0이죠.
네.
45도는 2분의
1 루트.
똑같죠.
네.
2분의 루트 2입니다.
2. 네.
그럼 2분의 루트 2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가 됩니다.
네.
그죠?
네.
마이너스 4분의 2 마이너스 2분의 1이 답이 됩니다. 마이너스 1 아니죠.
아.
1이 아니죠. 오케이?